안녕, 탐미세계예요. 오늘은 바로 여러분들이 써주신 메모장을 읽고 답변하고 그런 시간입니다. 퇴적층처럼 하나하나 쌓이다가 도저히 요청들을 다 수용할 수 없어서 메모장들이 화석들이 되기 전에 빨리 구원하는 특집입니다. 네, 구원 특집. 메모장은 항상 동영상 설명란에 밑에 보시면 링크가 달려있어요. 그 링크를 누르셔서 영상 요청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서 써주시면 되고, 꼭 영상 요청이 아니더라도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거기다가 써주시면 돼요. 하나씩 읽어볼까요? 옷 만드실 때 재료 도구 소개시켜주세요. 재료 도구 소개는 있습니다. 그걸 한번 보시면 되겠고, 그 뒤에 새로 산 부자재가 조금 있긴 있어. 도구가 재갱신될 정도로 다시 새로운 게 많아지면 다시 한 번 더 찍도록 할게요. 인형 의상 만드실 때 자주 쓰는 다리미 모델명이 뭐예요? 다리미는 집에 있는 거 써요. 브라운? 그런 다리미고요. 이거는 스팀 다리미고 인형 옷을 만들기에는 너무 큰 다리미긴 하죠. 예전에 샀던 인두 다리미. 요즘에는 미니 고데기도 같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총 다리미를 3개 정도를 쓰죠. 하나만 다리미를 사야 한다고 하면은 스팀이 되는 다리미를 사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스팀이 되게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여가지고 단이 쭈글쭈글해졌거나 쫓겨졌거나 그랬을 때 스팀으로 딱 하면은 딱이거든요. 큰 걸 사시더라도 여기 요 끝부분 있잖아. 뾰족한 걸 사시는 게 좋아요. 왜냐하면 인형 옷들은 작기 때문에 면적이 좁잖아요. 그러니까 면적 사이를 들어가기 위해선 다리미 코가 이렇게 뭉툭하면은 절대 다리미가 <laughs> 들어가지 않아요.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뾰족한 걸 사야지 다리미를 아주 미세하게나마, 아주 미세하게나마 쓰실 수가 있다는 거죠. 네, 활용을 할 수가 있죠. 적당히 큰 거를 사면은 사람 옷 다릴 때도 쓰는 거고요. 근데 저는 조금 작은 다리미 사시는 걸 추천해요. 퀼트용 다리미인가? 그런 거를 아마 작은 다리미용이 있을 거예요. 여행용 다리미인가? 그런 것도 있고. 근데 여행용 다리미가 스팀이 되는지 모르겠네요. 하여튼 스팀 기능이 있는 거를 사시는 게 좋겠고, 그리고 무게가 또 중요한데요. 무게는 사실 좀 무거운 게 좋습니다. 세탁소나 공장에서 쓰는 공업용 다리미들은 굉장히 무거운 스댕? 다리미가 너무 가볍다. 그러면 천이 잘 안 다려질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힘을 더 많이 줘야 돼. 하지만 너무 무거우면 또 우리가 들 수가 없어. 허용되는 그 선 안에서 좀 괜찮은 걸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전자마트 같은 데 가면 다리미 많이 팔잖아요. 그거 한 번씩 들어보시고, 인두다리미는요, 요거는 이게 국내산 인두다리미고요. 돈이 조금 있으시다면 킬트용 크로바 인두다리미를 사시는 게 좋겠어요. 왜냐하면 크로바에서 나오는 인두다리미는요, 요 다리미 팁이요, 굉장히 여러 가지가 나와요. 이거 하나 해놓으면 교체를 누가 하겠냐면은 선택의 다양성이란 게 중요한 거잖아요. 그쵸? 책상 소개 부탁드려요. 제발요. 네, 책상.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여기가 제 책상이고 작업대고 밥도 먹고 잠도 자고 촬영도 하고 딱히 뭐 그렇게 막 책상을 소개할 만한 그런 게 없는데 작업대를 책상을 굉장히 더럽게 써요. 별로. 4분의 1마도 베이비돌 옷이 충분히 되나요? 그러게 4분의 1마로 베이비돌 의상 되나? 프릴로 만드는 의상은 절대 안 돼요. 프릴은 정말 원단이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반마라도 있어야지 이게 어느 정도 원피스가 되는 거기 때문에 하여튼 프릴이 있는 그런 의상은 안 되고요. 바지나 티셔츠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네, 4분의 1마가 생각보다 엄청 작지 않아요. 손바닥만 하지 않아요. 생각보다 큽니다. 베이비돌은 그래도 한 마나 반마를 사는 게 좀 마음이 편하죠. 바밤바 샌드 아시나요? 존맛이에요. 종이 인형 편에서 바밤바 말씀하신 후로 바밤바밖에 아이스크림 안 먹었습니다.
바바안바.
바밤바? 도안 그리는 투명한 종이 뭔가요? 이거 투명한 종이 뭐냐면 모눈 부직포 종이고요. 인터넷 원단 사이트 같은 데 가면은 이런 거 팔아요. 5마에 얼마 해가지고. 제가 이번에 원단을 거하게 구입할 건데요. 레이스는 화이트와 내추럴 중에 어떤 게 더 잘 쓰이는지 궁금합니다. 네, 내추럴이요. 화이트는 생각보다 너무 화이트여서 잘 안 쓰게 돼요. 빛난다고 해야 되나? 흰색이? 커피 연색 같은 걸 해가지고 조금 이렇게 색을 톤 다운 시켜서 쓰기도 해요. 혼자 독학하다 보니 모르는 것 투성인데요. 기본 와이셔츠나 티셔츠 시보리 달기 같은 기본적인 옷 만드는 방법이나 탐미세계님의 TV 담긴 영상도 보고 싶습니다. 네. 그러니까 부분 봉제를 이제 원하시는 건데 요거는 제가 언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스테이플러로 옷 재봉 가능하세요? 집에 재료가 없어서, 제가 집에 스테이플러가 <laughs> 없어서 바느질 없이 기본 티 만들게 해주세요. 스테이플러로 하면 되나요? 방탄 인형 집 만들어주세요. 나도 집이 없는데? 네, 이렇게 여러분들이 메모장에다 적어주신 글들을 읽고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봤고요. 아유, 목 아프다. 아까 다리미를 너무 열변을 토해서 말했어. 네, 저는 탐미세계였고요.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밑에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세요.